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하게 됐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친구는요, 당인금이라는 녀석인데, 당인금 철화죠. 어떻게 자세히 보시면 요거는 은파금이고, 자, 보시면은 제가 사진에 조금 선명하게 나오라고 여기 스프레이를 물만 잠깐 쳐놨어요. 그냥 살짝만 쳐놓은 상태고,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글로서 설명하려고 하니까 이게 너무 말이 많은 것 같아서, 보시면 어떤 게 다를까요? 자, 당인금처럼 그냥 겉보기에는 어떠세요? 되게 건강해 보이죠? 네, 엄청 건강해 보입니다. 잎이 잎도 그렇고 보시면 줄기도 다 한 몸이죠? 네, 다 한 몸이고, 자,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6번 사이즈는 제가 그냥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20cm가 조금 넘네요. 보시면 선명하죠. 되게 선명하고, 요게 제가 처음에 이렇게 꽉 붙어 있던 그 굳은 이제 상토들 다 털어내고 새로 뿌리를 받았어요. 그래서 매우 건강하고 가지고 가셔서 또 새로 다시 자리 잡을 필요 없는 건강한 식물들입니다. 뿌리를 새로 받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사실 엄청난 장점이죠, 그게. 예. 이렇게 클 때까지 이제 몇 번의 분갈이를 거쳤겠지만은 지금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았다라는 것은 매우 건강한 상태죠. 한 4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분갈이 한 지가 4개월 정도 됐고, 뿌리는 완벽히 자리 다 잡았고, 예. 밑에까지 다 보여주시면은, 예, 하엽진 것 역시 깔끔하죠. 다음에 90번.
20cm가 좀 넘네요. 대부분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손바닥 길이가 이 정도 되니까 한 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색깔이 너무 멋지다. 자, 사이즈는 따로. 자, 20cm 조금 넘네요, 얘는. 자, 높이는 화분에 뭐 어떻게 심냐에 따라 다르지만은 높이는 한 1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높이는 훌륭하죠? 속잎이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되시죠? 자, 8번입니다. 얘는 8번, 9번, 90번, 90번이다. 8번, 4번. 네. 아, 금액을 말씀 안 드렸네요. 지금 요거는 6만원에서 지금 현재 할인하여 54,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당임금 철화입니다. 가격은 54,000원이에요. 깨끗하죠? <laughs> 이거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이거 영상에 좀 선명하게 나오라고 물을 잠깐 뿌려가지고. 4번. 얘도 참 예쁘네요. 얘 철화가 좀 풀린 것 같은 느낌은 없지 않아 있지만 얼굴이 이렇게 예쁜, 멋진 화분에 한번 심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81번이에요. 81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81번입니다. 이거는 5번. 당임금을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크게 무름병이라든지 곰팡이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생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오랫동안 키우면서도 이제 뭐 내병성이 좀 강한 것 같기도 하고. 네. 5번. 아이고, 되게 크네요. 금이 너무 잘 들어가 있죠.
자, 정말 화려하네요. 겨울에 12월에서 2월 달까지가 엄청 색깔이 더 화려했던 것 같아요. 뭐 지금도 물론 화려하지만 얘들은 거의 1년 동안 요 모습을 유지해줘서 좀 보는 맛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총 개수는 지금 여기 있는 것만 보여드리면 딱 자리 잡은 것만 제가 빼놨거든요. 7개네요. 되게 볼만합니다. 자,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지만 영상이 너무 <laughs> 길어지면 지루한 관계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5번, 0번, 81번, 4번, 90번, 이거는 몇 번이지? 8번, 8번, 6번. 자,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